삼국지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펼쳐졌던 영웅들의 숨가쁜 계략들, 그 치열한 각축전 한복판에서 과연 어떤 여인이 자신의 소중한 아들을 인질 삼아 도주를 계획했을까요? 그것도 그 아들이 한나라의 후계자였다면 말이죠. 우리는 오늘 이 믿기지 않는 시도 뒤편에 감춰진 한 여인의 비극적인 운명과 그 이면에 드리워진 역사의 냉혹한 그림자를 함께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과거의 사실을 나열하는데 그치지 않을 겁니다. 삼국지 속 가장 강력했던 두 세력의 한복판에서 한 여인이 감당해야 했던 절박한 선택, 그 뒤에 숨겨진 거대한 정치적 압력, 그리고 어쩌면 처절하게 빛났을 그녀만의 지혜가 어떤 의미였을지 깊이 탐구해 볼 겁니다. 여러분은 이야기를 통해 인간 본연의 깊은 고뇌와 한 개인에게 지워졌던 전략적 판단의 무게를 생생하게 느껴보시게 될 겁니다. 그럼 이야기 속 주인공인 오나라의 공주 손상향의 발자취를 따라가 볼까요? 그녀의 삶은 처음부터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유비와 손상향의 혼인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 배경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적벽대전 이후 촉과 오나라는 잠시 손을 잡았지만 그 동맹은 늘 얼음 위를 걷는 듯 위태로웠습니다. 서로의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혀 있었고 언제든 깨질 수 있는 아슬아슬한 관계였죠. 특히 전략적 요충지인 형주를 둘러싸고 두 나라는 숨막히는 긴장감을 놓지 않았습니다. 촉은 형주를 발판 삼아 세력을 확장하려 했고 오는 형주를 되찾아 강동의 안정적인 지배권을 확보하려 했으니까요. 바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오나라의 공주 손상향은 정략결혼이라는 이름으로 유비에게 시집을 가게 됩니다. 이 결혼은 단순히 두 남녀의 결합이 아니었습니다. 불안정한 촉오 동맹을 공고히 하고 특히 오나라가 촉을 견제하기 위한 정치적 도구였죠. 그녀는 단순히 유비의 아내가 아닌 오나라의 공주로서의 위엄과 동시에 촉한에 대한 정치적 볼모라는 이중적인 운명을 짊어져야 했습니다. 그 누가 그녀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었을까요? 아마도 그녀의 혼례식은 겉으로는 화려하고 성대했지만 어딘가 모르게 쓸쓸한 기운이 감돌았을 겁니다. 주변의 축복 속에서도 그녀는 자신의 미래가 얼마나 위태로울지 직감했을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유비와 손상향의 첫 만남은 부부라기보다는 서로를 경계하는 듯한 묘한 긴장감 속에 있었습니다. 유비는 손상향의 등 뒤에 드리워진 오나라의 그림자를 보았을 것이고 손상향 또한 낯선 땅, 낯선 사람들과의 삶에 대한 불안감을 감출 수 없었겠죠. 더군다나 그녀를 호위하던 오나라 무장들은 삼엄한 분위기를 풍기며 이 결혼이 단순한 결합이 아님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유비는 자신의 처소 근처에까지 오나라 무장들이 상주하는 것을 보며 적잖은 부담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심지어 손상향의 방에는 항상 무기들이 놓여 있었고 그녀의 시녀들조차 무장을 하고 있었다는 기록도 전해지죠. 이는 손상향의 강인한 성격을 보여주는 동시에 그녀가 처한 상황이 얼마나 비정상적이었는지를 대변하는 듯합니다. 이처럼 위태로운 관계 속에서 오나라는 끊임없이 손상향을 통해 유비를 압박하려 했습니다. 그들은 형주 반환을 끊임없이 요구하며 동맹의 끈을 놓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자신들의 이득을 취하려 했죠. 손권은 자신의 여동생, 즉 손상향을 이용해 유비를 오나라로 유인하려 했던 시도까지 감행합니다. 이는 단순한 가족 간의 방문이 아니었습니다. 유비를 오나라로 불러들여 협상을 유리하게 이끌거나 심지어는 볼모로 삼으려는 은밀한 계략이 숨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시도는 제갈량의 지혜 덕분에 실패로 돌아갔고 유비는 무사히 촉으로 돌아갈 수 있었죠. 그러나 이 사건은 손상향이 결혼 생활 내내 오빠 손권의 정치적 도구로 이용당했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거대한 두 세력의 줄다리기 한복판에 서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오나라와 촉나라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이어가던 손상향에게 결국 피할 수 없는 비극적인 결단의 순간이 찾아오고 맙니다. 때는 유비가 서천, 즉 지금의 사천 지역으로 원정을 떠나 장기간 자리를 비운 틈을 타서였죠. 이 기회를 놓칠 리 없는 오나라의 손권은 또 다른 은밀하고도 치명적인 계략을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교묘하게 자신의 여동생인 손상향에게 어머니, 즉 국태부인의 병환이 위중하니 즉시 오나라로 돌아와 병간호를 하라는 거짓 소식을 전합니다. 단순한 가족의 부름처럼 들렸지만 이 명령 속에는 상상 이상의 섬뜩한 지시가 숨어 있었죠. 바로 유비의 아들이자 장차 촉한의 대업을 이을 소중한 후계자인 유선, 우리가 흔히 아두라고 부르는 어린아이를 함께 데려오라는 것이었습니다. 손상향의 마음은 이때 얼마나 찢어지는 듯 복잡하고 혼란스러웠을까요? 그녀는 오나라의 공주로서 오라버니의 명을 거역할 수 없는 숙명을 지니고 있었죠. 하지만 동시에 유비의 정실 아내로서 남편의 혈육이자 촉한의 미래인 아두를 인질로 삼아야 하는 비극적인 상황에 놓인 겁니다. 자신의 가족과 조국에 대한 깊은 충성심, 그리고 남편의 목숨 같은 아들의 안위 사이에서 그녀는 밤낮으로 깊은 번민과 갈등에 휩싸였을 겁니다.
과연 어떤 선택이 옳다고 감히 말할 수 있었을까요? 이것은 단순한 개인적인 선택을 넘어 거대한 두 나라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너무나도 잔혹하고 냉혹한 정치적 도구로 이용당하는 순간이었죠. 손상향은 이 절박한 상황 속에서 인간으로서 감당하기 어려운 무게를 짊어지고 고뇌에 찬 결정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결국 손상향은 어린 아두를 데리고 오나라로 향하는 뱃길을 택합니다. 어쩌면 이것만이 자신이 처한 절망적인 상황에서 벗어나거나 혹은 오빠의 절대적인 명을 거역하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을지도 모르죠. 어린 아두를 품에 안고 배에 오르는 손상향의 얼굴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비장함과 굳은 결의가 서려 있었을 겁니다. 그녀의 눈빛 속에는 체념과 함께 어쩔 수 없는 숙명을 받아들이는 듯한 깊은 슬픔이 공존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의 행동이 가져올 파장을 모르는 바는 아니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녀에게는 오라버니의 명령이 절대적이었고 어쩌면 자신의 존재 이유 자체가 오나라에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깊은 번민이 그녀를 짓눌렀던 것이겠죠. 그러나 촉나라에는 제갈량의 지혜로운 판단뿐 아니라 유비의 아들이자 촉한의 미래인 아두를 목숨처럼 지키려는 충신들이 있었습니다. 손상향이 아두를 데리고 강을 건너 오나라로 향하려던 찰나 강가에는 조운과 장비가 매섭게 나타나 그녀의 앞을 가로막습니다. 이들은 유비의 명을 받아 아두를 지키기 위해 일사천리로 달려온 것이었죠. 백마를 탄 조운은 단호한 표정으로 손상향에게 아두를 돌려줄 것을 요구했고 호탕한 장비 역시 허리에 창칼을 뽑아들며 결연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물가에서 대치하는 촉나라의 용맹한 장수들과 손상향을 호위하는 오나라 무사들 사이에는 숨막히는 긴장감과 함께 일촉즉발의 위기감이 흘렀을 겁니다. 과연 이 충격적인 대치 상황은 어떻게 마무리될까요? 한 여인의 비극적인 선택이 불러온 이 거대한 파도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운명의 소용돌이 속으로 모두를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강가에 드리워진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촉나라의 충신들은 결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조운은 단호한 목소리로 손상향에게 아두를 돌려줄 것을 거듭 요구했고 장비 역시 쩌렁쩌렁한 기합과 함께 위협적으로 칼을 휘두르며 오나라 무사들을 압박했죠. 그들의 눈빛에는 어린 후계자를 반드시 지켜내겠다는 굳건한 의지가 불타올랐습니다. 손상향을 호위하던 오나라 무사들 역시 물러설 기색 없이 창을 겨누었지만 그들 또한 유비의 용맹한 두 장수를 상대로는 쉽사리 공격을 감행할 수 없었을 겁니다. 자칫 잘못하면 돌이킬 수 없는 전면전으로 번질 수도 있는 아슬아슬한 상황이었으니까요. 결국 이 팽팽한 대치 상황은 촉나라 장수들의 굳건한 충심과 기세 속에서 마무리됩니다.
조운과 장비는 손상향의 품에 안겨있던 아두를 안전하게 되찾아 촉나라 진영으로 데려왔죠. 그 순간 손상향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오라버니의 명을 따르지 못했다는 자책감, 그리고 자신의 손으로 남편의 아들을 인질 삼으려 했던 비극적인 시도가 좌절되었다는 통한의 감정이 뒤섞여 그녀의 가슴을 찢어놓았을 것입니다. 그녀는 아마도 체념과 함께 자신의 운명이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가는 작은 배와 같다는 것을 깨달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녀는 차가운 강바람을 맞으며 이제는 빈품을 안고 홀로 오나라로 향하는 배에 몸을 실었겠죠. 뱃머리에서 멀어져가는 촉나라의 강변을 바라보는 그녀의 눈빛에는 이루지 못한 임무에 대한 쓰라림과 함께 자신의 운명에 대한 깊은 허무함이 서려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손상향은 유비의 곁을 떠나 홀로 오나라로 돌아가게 됩니다. 조운과 장비는 멀어져가는 손상향의 배를 말없이 지켜보았을 테지만 그들의 시선 속에는 어쩌면 한 여인의 비극적인 뒷모습에 대한 안타까움도 함께 담겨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후 손상향의 삶은 역사 속에서 점차 잊혀져 갔습니다. 오나라로 돌아간 그녀에 대한 기록은 매우 희박하죠. 어쩌면 그녀는 오라버니인 손권에게서도 신뢰를 잃고 정치적 도구로서의 가치를 상실한 채 쓸쓸하게 여생을 보냈을지도 모릅니다. 그녀의 이름은 더 이상 강대한 두 세력의 동맹을 잇는 상징이 아니었으며 그저 한때 촉나라 유비의 부인이자 오나라 공주였다는 사실만이 희미하게 남았을 뿐이죠. 한때 용맹하고 강인한 기상을 뽐냈던 역걸이었지만 거대한 권력 다툼 속에서 그녀의 개인적인 삶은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촉나라와 오나라의 동맹관계에 결정적인 균열을 가져왔습니다. 안 그래도 형주 문제로 팽팽하게 대립하던 두 나라는 유비의 아들을 인질로 삼으려 했던 손상향의 시도로 인해 더욱 깊은 불신과 적대감에 휩싸이게 됩니다. 오나라는 촉나라에 대한 배신감을 키웠고 촉나라 역시 오나라의 비열한 계략에 치를 떨었을 거예요. 결국 이 일은 훗날 초고 동맹이 완전히 파탄나고 형주를 둘러싼 무력 충돌로 이어지는 중요한 발단 중 하나가 됩니다. 한 여인의 절박한 선택이 불러온 파장이 삼국 전체의 운명을 뒤흔드는 결과를 초래한 것이죠. 손상향의 이 전략적 선택은 비록 실패로 돌아갔지만 우리는 그녀의 행동 속에서 단순한 패배 이상의 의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녀는 오라버니의 명령과 남편의 후계자라는 극단적인 상황 속에서 자신의 존재 이유와 가치를 증명하려 했던 것은 아닐까요? 정치적 볼모로서 평생을 살아왔던 그녀에게 아두를 데리고 오나라로 돌아가는 것은 어쩌면 자신의 마지막 주도권을 행사하려는 처절한 몸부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거대한 운명과 정치적 야욕의 소용돌이 속에서 한 여인이 고뇌하며 내렸던 결정의 무게, 그리고 그 결정이 결국 비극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 대한 깊은 연민과 안타까움이 우리를 감싸 안습니다. 그녀의 선택은 비록 좌절되었지만 그 속에는 한 인간으로서의 처절한 고뇌와 자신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하려 했던 지혜가 담겨 있었을 겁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승자의 기록에서 지워진 한 여인의 처절한 몸부림이자 권력 다툼 속에서 개인이 감당해야 했던 무게를 상징합니다. 그녀의 지혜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그녀의 선택을 통해 역사의 뒤편에 숨겨진 인간 본연의 모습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됩니다. 이러한 손상향의 절박한 지혜는 과연 어떤 운명을 맞이했을까요? 아두를 데리고 오나라로 향하려던 그녀의 시도는 촉한의 미래를 지키려는 조운과 장비의 강렬한 저항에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촉한의 유일한 후계자를 오나라로 빼앗길 수는 없다는 일념으로 결코 물러서지 않았죠. 결국 아두는 무사히 유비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었지만 손상향은 사랑하는 조카를 인질로 삼으려 했던 오빠의 명령과 남편의 아들을 지키려는 충신들 사이에서 모든 것을 잃은 채 홀로 오나라로 쓸쓸히 돌아가는 배에 몸을 실어야 했습니다. 그녀의 뒷모습은 거대한 정치적 소용돌이 속에서 한없이 작고 고독해 보였을 겁니다. 오나라로 돌아간 손상향의 삶은 더 이상 역사서에 자세히 기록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그저 삼국지의 격랑 속에서 점차 잊혀져가는 존재가 되어버렸죠. 한때는 초고 동맹의 상징이자 유비의 곁을 지키던 강인한 공주였지만 그녀의 마지막 시도는 비극으로 끝나버렸고 이후 그녀의 삶은 역사 속에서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정치적 볼모로서의 숙명이었을까요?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거대한 두 세력의 이해관계 속에서 던져지고 이용당하며 결국 쓸쓸히 퇴장할 수밖에 없었던 한 여인의 너무나도 안타까운 운명 말입니다. 이 충격적인 아두 납치 미수 사건은 그저 한 여인의 개인적인 비극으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안 그래도 불안했던 촉과 오의 동맹관계에 깊은 균열을 일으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죠. 유비는 자신의 아들을 빼앗으려 했던 손권에게 더욱 강한 불신을 품게 되었고, 이는 훗날 형주를 둘러싼 갈등이 격화되고 결국 이릉대전과 같은 비극적인 대규모 전쟁으로 이어지는 씨앗이 됩니다. 손상향의 비극적인 선택은 개인의 운명을 넘어 삼국 전체의 흐름을 뒤흔드는 거대한 파장을 불러일으킨 것이죠. 그녀의 전략적 선택은 비록 실패로 돌아갔지만 그 속에는 단순히 패배 이상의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오라버니의 강요와 남편의 후계자라는 극단적인 딜레마 속에서 자신의 존재 이유와 가치를 증명하려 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정치적 볼모로서 평생을 살아왔던 그녀에게 아두를 데리고 오나라로 돌아가는 것은 어쩌면 자신의 마지막 주도권을 행사하려는 처절한 몸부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거대한 운명과 정치적 야욕의 소용돌이 속에서 한 여인이 고뇌하며 내렸던 결정의 무게, 그리고 그 결정이 결국 비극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 대한 깊은 연민과 안타까움이 우리를 감싸 안습니다. 그녀의 선택은 좌절되었지만 그 속에는 한 인간으로서의 처절한 고뇌와 자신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하려 했던 지혜가 분명 담겨 있었을 겁니다. 삼국지 속 수많은 영웅들의 대전략 이면에는 손상향처럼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거대한 역사의 파도에 휩쓸려야 했던 이들의 이야기가 존재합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많은 것을 시사하죠. 우리가 내리는 전략적 결정이 단순히 이성적인 판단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인간적인 고뇌와 비극적 선택의 연속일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냉철한 계산 뒤에 숨겨진 뜨거운 인간의 마음, 그것이 바로 손상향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진정한 가치이자 메시지일 겁니다. 손상향의 이야기는 승자의 기록에서 지워진 한 여인의 처절한 몸부림이자 권력 다툼 속에서 개인이 감당해야 했던 무게를 상징합니다. 그녀의 지혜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어쩌면 그녀의 지혜는 아무리 거대한 운명 앞에서도 자신의 존재를 지키려 했던 용기, 그리고 사랑하는 이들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걸었던 그 비장함 자체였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그녀의 선택을 통해 역사의 뒤편에 숨겨진 인간 본연의 모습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삼국지에 숨겨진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역사의 흥미로운 단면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